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한 금융 전문가는 전 세계 정부들에게 어떻게 자금을 조달할 것인지에 대한 충분한 계획이 없는 상태에서 감세를 시행하지 말 것을 요구했습니다. 리즈 트러스 영국 총리가 약속한 감세를 위해 정부 지출을 줄이지 않겠다고 밝힌 이후 나온 것입니다. 영국 금융시장은 지난달 말 콰시 콰르탱 재무장관이 어떻게 자금을 충당할지 밝히지 않고 450억 파운드의 감세를 발표한 이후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룩슨 국민당 대표는 선거에서 승리할 경우 연간 20억 달러를 절약하기 위해 14,000개의 공공 서비스 일자리를 줄여 국민당의 30억 달러 이상의 감세 계획 자금을 마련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국민당은 감세 계획이 영국 정부의 정책과 다르다고 믿는 반면 밀포드 자산운용 포트폴리오 매니저 윌 커테인은 영국의 상황이 다른 나라들에 대한 경고가 돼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감세 비용 충당에 대한 완전한 계획이 없으면 뉴질랜드 달러가 압박을 받을 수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인권위원회는 올해 초 임대료 동결 시행 방법에 대한 세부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인권위원회는 너무 많은 뉴질랜드인들이 임대료를 지불하기 위해 그들의 기본적 인권을 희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동결 시행에 대한 옹호자들의 주요 주장은 통제불능이라고 말하는 임대료 때문입니다. 렌터스 유나이티드의 대변인 에소크 제이콥은 뉴질랜드의 임대시장이 OECD에서 가장 규제가 없는 시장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제이콥은 뉴질랜드 정부는 코비드-19 전염병이 처음 발병한 2020년에 임대료 동결을 시행했으나 불행히도 정부는 폐쇄 이후 연장하지 않았으며 후속 조치에서 시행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제이콥은 임대료 동결의 한 가지 이유로 현재의 생활비 위기를 지적했지만 최소한 2002년 이후 임대 가격이 소득 이상으로 상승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달 트레이드미가 발표한 수치에 따르면 8월 전국 평균 임대료는 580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자들은 임대료 동결이 세입자들에게 주택을 제공하는 능력을 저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자 연맹의 앤드류 킹 회장은 뉴질랜드인들은 물가가 올라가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있으며 임대료 동결이 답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임대료는 일반 물가 상승률이 7.3%였던 작년에 겨우 4% 정도 올랐으며 임대료 인상이 물가 인상의 주요 원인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임대료 동결이 좋은 생각이라면 휘발유나 식품 가격이 동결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고 반문했습니다. 킹 회장은 세입자들을 위한 최선의 해결책은 임대 부동산에 적용된 세 가지 세금 인상을 취소하는 것이며 이렇게 하면 임대료를 인상해야 하는 부담이 줄어들고 실제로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저명한 경제학자인 사무빌 이쿱도 임대료 동결이 임대 공급을 감소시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는 뉴스허브에 그것이 주택 위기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쿱은 임시적인 가격 동결 정책이 영구적이거나 간헐적인 위험도 있다며 이는 세입자와 집주인에게 모두 불확실성을 얘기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임대료 동결 또는 통제에 대한 결정은 이미 내려진 것으로 보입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올해 초 당시 주택부 장관이었던 포토 윌리엄스가 이 아이디어를 공개적으로 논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임대료 통제를 제안하지 않았습니다. 이쿱은 경제적인 관점에서 이것이 올바른 결정으로 보인다며 더 나은 해결책은 주택 지원금 지불을 늘리고 공공주택 및 임대 공급을 늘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에 보고되는 연간 인플레이션 수치는 6월 분기에 나타난 32년 만에 최고치인 연간 7.3%보다 떨어질 것으로 널리 예상되지만 그것이 큰 위안을 주지는 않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이 10월 18일 화요일에 발표하는 9월 분기의 소비자 물가지수 수치는 연 7.3%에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련의 큰 금리 인상을 통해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 총력을 기울인 중앙은행은 연간 6.4%와 분기별 1.4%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예측은 다른 경제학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다소 낮았으며 웨스트팩 경제학자들은 분기별 1.8%, 연간 6.9%를, ANZ는 분기별 1.6%, 연간 6.6%를 예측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이 최근 며칠 동안 그들의 예측을 약간 밀어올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10월 13일 발표된 9월 식품물가 상승률은 13년 만에 최고치인 8.3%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06원 24전, 한국에서 보낼 때 814원 30전, 한국에서 받을 때 798원 18전입니다.